안녕하세요. 경원모터스 대표 김현우입니다. 자, 오늘 G90 차량 준비했습니다. G90 중에서도 5.0 프레스티지 차량으로 준비했는데요. 신차가는 약 1억 2,400 정도 하는 썬루프가 빠진 풀옵션의 차량이에요. 뒷좌석 VIP 시트까지 포함되어 있어가지고 썬루프 빠진 풀옵션의 차량으로 준비했고 2020년 1월에 등록했습니다. 그리고 주행거리가 정말 좋아요. 주행거리가 이제 약 23,000km 주행한 제네시스 G90 차량은 5년에 12만 킬로까지 엔진 미션 포함해서요. 소모품을 제외한 모든 부품에 대해서 신차 보증을 해주죠. 이 차량 2020년 1월에 등록했고요. 주행거리 이제 약 23,000km밖에 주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정말 넉넉한 신차 보증 기간 또한 보유한 제네시스 5.0 프레스티지 차량이에요. 5.0 프레스티지 차량에는 세계 10대 엔진이라고 하죠. V8 엔진, 그러니까 8기통에 425마력의 내구성이 굉장히 좋고 엔진 성능이 굉장히 좋은 V8 8기통의 엔진이 탑재되어 있고요. 그리고 5.0 프레스티지 차량에는요, 3.8 모델에는 없는 adaptive control 서스펜션이 기본적으로 장착이 돼요. 지역 노면이나 그리고 주행 상황에 따라서 차량 진동을 서스펜션이 알아서 조절을 해주고요. 그리고 4륜이잖아요. 네 바퀴의 감쇄력을 그 상황에 따라서 알아서 조절을 해주기 때문에 차량 안전성에서나 그리고 주행 성능 그리고 승차감도 굉장히 좋은 5.0 프레스티지 차량으로 오늘 준비했습니다. 외관 색상은 대형 차량으로는 가장 무난한 검정색 바디를 가지고 있고요. 저희가 또 대형 차량에 맞게 유리막 시공까지 완료해 놨기 때문에 영상에서도 느끼시겠지만 굉장히 깨끗한 외관 그리고 광이 나는 외관을 보유하고 있는 제네시스 G90 5.0 프레스티지 차량이고요. 실내 시트 설명할 때 설명드리겠지만 프리미엄 나파 가죽에 굉장히 고급스러운 크림 베이지의 시트를 가지고 있는 제네시스 G90 5.0 프레스티지 차량입니다. 저희 경원모터스에서는 언제나 그렇듯 정직한 판매를 위해서 번호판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등록증 원본을 공개하고 있어요. 절대 허위 매물 하지 않습니다. 침수, 전손 차량은 아예 취급하지도 않아요. 저 김현우 대표와 경원모터스 이름 걸고 약속드리니까 믿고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그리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후반부에 경원모터스 김현우 대표가 뒤에 보이시는 제네시스 G90 정말 파격적인 금액, 합리적인 금액에 판매하는 금액도 후반부에 공개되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그리고 만약 침수 판정이 시 100% 전액 환불 법적 보장 해드리니까 영상 보시다가 구매 계획 있으시거나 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전화 주세요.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뒤에 보이시는 제네시스 G90 5.0 프레스티지 차량 외관, 실내, 사고 유무까지 한번 꼼꼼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 5.0 프레스티지 차량 이제 외관부터 천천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외관 상태는 저희가 대형 차량에 맞게 상품화 작업을 진행해 놨고 또 유리막 코팅까지 완벽하게 진행해 놨기 때문에 깔끔한 외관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이고요. 그리고 주행거리 이제 약 23,000km밖에 주행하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준수한 외관 또한 보유하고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이고요. 전면부 쪽 보시면 crest 그릴이 보이고 있죠. G 매트리스 패턴의 G90의 트레이드 마크인 굉장히 웅장한 crest 그릴이 보이고 있고요. 그 앞쪽으로는 방패 모양의 레이더 센서와 그 위쪽으로는 전방 카메라의 모습이 보이고 있는 모습입니다. 본닛 부분부터 천천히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본닛 부분인데 깔끔하죠. 역시 주행거리 2만 킬로에 걸맞는 깔끔한 상태의 전면부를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90 5.0 프레스티지 차량입니다. 운전석 헤드램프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네시스 G90 차량의 운전석 헤드램프 부분이에요. 습기나 기스 없이 깨끗한 상태의 헤드램프를 보이고 있고, 그리고 제네시스 G90 5.0 프레스티지 차량에는 쿼드 램프에 adaptive full LED 헤드램프가 들어가죠. 밖에 빛의 밝기나 조사각을 알아서 조절해주는 헤드램프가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고요. 그리고 쿼드 램프인데 이게 안개등 기능하고 데이라이트, 헤드램프, 방향 지시등 이런 네 가지 기능을 같이 수행하고 있는 제네시스 G90의 헤드램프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방향 지시등이 보이고 있죠. 이게 휀더 쪽에 사이드 리피터하고 이렇게 하나의 선으로 연결되어 있는 모습이 굉장히 균형감 있고 고급스러운 전면부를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90 5.0 프레스티지 차량입니다. 운전석 휀다 깔끔하죠. 그리고 앞문, 뒷문, 뒤쪽 휀다까지 모두 깨끗한 상태 보이고 있고, 이 차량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옆쪽에서 이렇게 비춰드려도 캐릭터 라인 쪽에 단차 전혀 보이지 않고 있고요. 문콕도 하나 보이지 않고 있는 주행거리 2만 킬로에 걸맞는 깔끔한 외관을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입니다. 앞쪽에 휠 타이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앞쪽에 휠 부분인데 휠은 역시 주행거리 2만 킬로에 걸맞는 기스도 없는 깨끗한 휠을 보유하고 있고요. 앞쪽 타이어 tread는 앞쪽은 한 60 정도 남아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뒤쪽에 휠 타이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 G90 차량의 운전석의 뒤쪽 휠 부분이에요. 역시 깨끗한 상태 휠 보이고 있죠. 그리고 뒤쪽에 타이어 tread는 뒤쪽은 한 70 정도 나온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네시스 G90 차량의 후면부 모습이에요. 후면에서 봐도 정말 깔끔한 상태 보이고 있죠. 트렁크 라인 쪽 비춰드려도 정말 깔끔한 상태 보이고 있고요. 범퍼 라인 쪽 보여드려도 저희가 유리막 코팅 시공과 그리고 주행거리 2만 킬로밖에 주행하지 않은 차량이라 깔끔한 외관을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이고요. 그 위쪽으로는 시인성이 굉장히 좋은 대형 리어 램프가 보이고 있는데 full LED의 리어 램프죠. 그래서 시인성이 굉장히 좋은 리어 램프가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이 리어 램프가 반대쪽까지 이렇게 하나의 선으로 연결되어 있는 모습이 굉장히 균형감 있고 고급스러운 제네시스 G90 차량입니다. 그리고 뒤쪽에 제네시스라는 레터링이 보이고 있죠. 이 레터링 또한 굉장히 고급스럽게 자리하고 있고요. 그 위쪽으로는 전동 트렁크의 버튼이 보이고 있는데 전동 트렁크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동 트렁크의 모습이고요. 전동 트렁크의 버튼이 자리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제 트렁크 공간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 G90 차량의 트렁크 공간입니다. 굉장히 넓은 트렁크 공간을 가지고 있어요. 전장이 5.2m나 되기 때문에 굉장히 넓은 트렁크 공간을 가지고 있고요. 요즘 골프 많이 치시니까 골프백으로 설명드리면 골프백 한 4개 정도와 보스턴백까지 들어가는 넓은 트렁크 공간을 보유한 제네시스 G90 차량이고요. 트렁크 플레이어트 또한 이렇게 크롬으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는 제네시스 G90 5.0 프레스티지 차량입니다. 이제 트렁크 아래쪽에 스페어 타이어 있는 공간에 사고음이나 침수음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 G90 차량 스페어 타이어 공간이에요. 이 차량은 무사고 차량이고요. 침수 차량이 아니기 때문에 사고음이나 그리고 흙 같은 침수음도 전혀 보이지 않고 있는 깨끗한 상태의 스페어 타이어 공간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네시스 G90 5.0 프레스티지 차량 트렁크 공간을 다 살펴봤습니다. 넓은 트렁크 공간과 그리고 사고음이나 침수음도 전혀 보이지 않고 있는 스페어 타이어 공간도 확인했고요. 이제 트렁크 닫고 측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 G90 5.0 프레스티지 차량의 뒤쪽 측면 영상이에요. 뒤쪽 측면에서 봐도 굉장히 멋스럽고 고급스러운 디테일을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이고요. 그리고 5.0 H트랙이라는 엠블렘이 이 차량은 4륜 구동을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다는 걸 확인해주고 있는 제네시스 G90 5.0 프레스티지 차량입니다. 조수석 휀다 깨끗하죠. 그리고 뒷문, 앞문, 앞쪽 휀다까지 모두 깨끗한 상태 보이고 있고, 이 차량 옆쪽에서 비춰더라도 단차 전혀 보이지 않고 있고요. 문콕도 하나 보이지 않고 있는 주행거리 23,000km에 걸맞는 깔끔한 외관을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이고요. 뒤쪽에 휠 타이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뒤쪽에 휠 부분인데 역시 휠은 깨끗합니다. 기스도 없이 깨끗한 상태 보이고 있고, 타이어 tread는 뒤쪽은 한 70 정도 남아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제 앞쪽에 휠 타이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수석 앞쪽에 휠 부분인데 휠은 역시 깨끗합니다. 깨끗한 휠 보이고 있고, 앞쪽 타이어 tread는 앞쪽은 한 60 정도 남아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G90 5.0 프레스티지 차량 이제 외관은 다 살펴봤습니다. 역시 주행거리 2만 킬로에 걸맞는, 그리고 유리막 코팅 시공으로 인해서 깔끔한 외관, 그리고 윤이 나는 외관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굉장히 웅장하고 멋스러운 전면부 또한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90 5.0 프레스티지 차량입니다. 이제 실내 들어가서 이 차량 크림 베이지의 고급스러운 실내하고요. 그리고 실내 컨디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 G90 5.0 프레스티지 차량의 운전석의 도어 트림 쪽입니다. 이 차량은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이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리얼 우드가 고급스럽게 자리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그 위쪽으로 마감 처리한 모습 보면 정말 고급스럽게 마감이 되어 있는 제네시스 G90 5.0 프레스티지 차량이고요. 그리고 아래쪽으로 보시면 스마트 메모리 시트가 자리하고 있는데, 이 스마트 메모리 시트 한번 사용해 보시면 체형에 따라서 시트를 자동으로 조절해 주니까 그것도 한번 사용해 보시면 굉장히 편리한 기능이고요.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 윈도우 스위치가 자리하고 있죠. 그리고 가죽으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 그리고 앞쪽으로 보시면 크롬 스피커가 보이고 있죠. 렉시콘 사운드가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 크롬 스피커의 모습이고요. 이 크림 베이지의 도어 트림하고요. 이 리얼 우드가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어울리는 도어 트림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네시스 G90 5.0 프레스티지 차량의 앞쪽 좌석의 실내 모습이에요. 굉장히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실내를 보여주고 있죠. 크림 베이지 색상의 시트하고요. 그리고 real wood, ambient mood lamp가 굉장히 고급스러움을 한층 더 자아내주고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이고요. 이 트림 쪽 살펴봐도 가죽 마감 보세요. 굉장히 고급스럽고, 그리고 리얼 우드 또한 굉장히 고급스러운 실내를 연출해주고 있는 제네시스 G90 5.0 프레스티지 차량입니다. 운전석 가죽 상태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운전석 가죽 부분인데 정말 깨끗하죠. 저희가 실내 클리닝까지 다 완료해놨기 때문에 깔끔한 실내를 보여주고 있고요. 주름도 하나 보이지 않고 있어요. 그런 깔끔한 가죽을 보여주고 있고, G 매트릭스 패턴의 패턴이 굉장히 고급스러운 시트를 자아내주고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입니다. 아래쪽으로 보시면 5.0 프레스티지 차량에는 22way 에르고 전동 시트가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22방향으로 시트를 조절을 하실 수 있는 에르고 시트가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 5.0 프레스티지 차량입니다. 앞쪽으로 보시면 스마트 센서 패키지 반 자율주행에 관련된 버튼들이 자리하고 있는데요. 차선 이탈 버튼하고 후측방 경보, 그리고 전동 트렁크 오토 파킹 버튼도 자리하고 있네요. 차선 이탈 버튼은 말 그대로 차선을 이탈하게 되면 경고음이나 핸들 떨림을 알려주는 기능이고요. 후측방 경보 역시 후진을 하시거나 차선 변경을 하실 때 위험을 핸들 떨림이나 경고음을 알려주는 정말 안전한 옵션이에요. 왜냐하면 스마트 센서 패키지 반 자율주행이 들어가 있음으로써 해서 긴급 제동이라던가 이런 안전과도 관련된 옵션들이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반자율주행이 되기 때문에 정말 편리한 옵션입니다. 보험료 할인도 최대 7%까지 받으실 수 있는 대형 차량이 요즘 필수죠. 꼭 챙겨가시면서 구매하시기 바라겠고요. 위쪽으로 보시면 이제 Ambient mood lamp하고요, rear hood하고 그리고 크림 베이지 이 trim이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어울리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실내 들어가서 이 차량 정확한 주행거리, 실내 컨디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 G90 5.0 프레스티지 차량 실내 들어가 시동 걸었습니다. 이 차량 정확한 주행거리는 23,840km 주행했네요. 제네시스 G90 차량은 5년에 12만 km까지 엔진 미션 포함해서요. 그리고 소모품에 대한 모든 부품에 대해 신차 보증을 해주죠. 이 차량 2020년 1월에 등록했고요. 그리고 주행거리가 이제 23,000km밖에 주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아주 넉넉한 신차 보증 기간 또한 보유한 제네시스 G90 차량이고요. 그리고 5.0 프레스티지 차량에는 후측방 모니터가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죠. 깜빡이를 켜게 되면 사각지대를 내 눈으로 직접 확인을 할 수 있는 후측방 모니터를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5.0 프레스티지 차량입니다. 그리고 앞쪽으로 이제 품질 보증서가 보이고 있죠. 저희가 차량 한 대 한 대 유리막 코팅 시공도 완료하고요. 그리고 출고할 때 엔진오일 합성 교환이라던가 이런 부분까지 꼼꼼하게 신경 써서 출고하고 있는 경원모터스니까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많은 연락 주시기 바라겠고요. 이제 운전석 핸들 상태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운전석 핸들 상태인데 깔끔하죠. 주행거리 2만 킬로에 걸맞는 깨끗한 기스도 하나 없는 핸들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이제 음성 인식 기능, 모드, 볼륨, 핸즈프리 버튼이 자리하고 있고, 그 우측으로 이제 스마트 센서 패키지 반자율주행에 관련된 버튼들이 자리하고 있죠. 스마트 크루즈 버튼하고요. 속도 조절하시는 버튼, 그리고 앞차의 간격을 조절하시는 차간거리 조절 버튼이 자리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smart cruise control하고 정말 잘 어울리는 옵션이 있죠. 5.0 프레스티지 차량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 시인성이 굉장히 좋은 HUD인데요. 실제로 보면 조금 더 커 보여요. 굉장히 잘 보이고 커 보이니까 그거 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주행상의 모든 정보가 거의 표시가 다 됩니다. 옆쪽에서 차가 접근을 한다던가 smart cruise control에 관련된 그런 영상도 표시가 다 되고요. 그리고 내비에 관련된 영상도 표시가 다 되는 HUD, head-up display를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5.0 프레스티지 차량입니다. 스마트 키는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앞쪽으로 보시면 G90 차량에는 12.2인치 대형 모니터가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full 터치식이에요. 터치감이 굉장히 좋고 굉장히 부드러워요. 그래서 누구나 쉽게 사용을 하실 수 있는 full 터치식의 12.2인치 모니터를 가지고 있고요. 이 내비가 고급 5세대 내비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GPS 연결을 해서요, 소프트웨어나 내비를 자동으로 업데이트하는 고급 5세대 내비를 가지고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이고요. 또 후진기어 넣게 되면 around view 화질이 굉장히 좋죠. 화질이 굉장히 좋은 around view 옵션 또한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이고요. D drive 넣게 되면 이제 앞에 전방 카메라까지 보이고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래쪽 센터 fascia 쪽으로 보시면 가운데 쪽으로는 레트로 감성을 자극하는 고급스러운 아날로그 시계가 자리하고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이제 내비에 관련된 버튼, 오디오에 관련된 버튼들이 자리하고 있고, 그 아래쪽으로 이제 공조 스위치 버튼들이 자리하고 있는데 크롬으로 정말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죠.
굉장히 고급스럽게 마감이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기어 노브 쪽으로 내려와 보시면 오토 홀드 버튼하고 드라이브 모드 버튼, 그리고 view 버튼이 자리하고 있고, 크롬으로 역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 무선 충전 기능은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 5.0 프레스티지 차량입니다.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 이제 여러분들이 많이 사용하시는 버튼들이 자리하고 있고, 그리고 내비나 내비를 조절을 하실 수 있는 셔틀이 그 아래쪽으로 자리하고 있고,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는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핸들 열선과 뒷좌석 커튼 버튼도 자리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조수석의 도어 트림 쪽이에요. 역시 리얼 우드가 굉장히 고급스럽게 자리하고 있죠. 그쪽으로는 앞쪽으로는 메모리 시트가 자리하고 있고, 역시 ambient mood lamp가 굉장히 고급스러운 실내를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고, 굉장히 깔끔한 도어 트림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실내 들어와서 가죽 살펴봐도 저희가 실내 클리닝까지 완료해놨기 때문에 깔끔하죠. 주름도 하나 보이지 않는 깔끔한 주행거리 2만 킬로에 걸맞는 시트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위쪽으로는 하이패스 룸미러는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입니다. 2020년 1월에 등록했어요. 그리고 주행거리 이제 약 23,000킬로밖에 주행하지 않은 깔끔한 실내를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크림 베이지와 그리고 real wood, ambient mood lamp가 한층 더 고급스럽고 깔끔한 실내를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이고요. 그리고 프리미엄 나파 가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대시보드 쪽 마감 보세요. 정말 고급스럽게 마감이 되어 있는 제네시스 G90 5.0 프레스티지 차량입니다. 이제 앞쪽 좌석은 다 살펴봤고요. 뒤쪽 좌석 넘어가서 뒤쪽 좌석 컨디션하고요. 뒤쪽 좌석에 이제 VIP 시트 되어 있죠. 그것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 G90 차량에는 이렇게 puddle lamp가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어요. 내리실 때까지 배려를 하는 puddle lamp의 모습입니다. 제네시스 G90 5.0 프레스티지 차량에는 고스트 도어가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죠. 문을 열었다가 살짝만 닫아도 자동으로 닫히는 고스트 도어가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 5.0 프레스티지 차량입니다. 5.0 프레스티지 차량의 뒤쪽 좌석의 도어 트림 쪽이에요. 역시 깔끔한 도어 트림을 보이고 있죠. 그리고 고급스러운 리얼 우드와 가죽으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 5.0 프레스티지 차량에는 뒤쪽 좌석에도 이렇게 메모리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 메모리 시트의 버튼이고요. 그리고 가죽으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죠. 그리고 굉장히 고급스러운 도어 트림을 보이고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입니다. 제네시스 G90 5.0 프레스티지 차량의 뒤쪽 좌석의 실내 모습이에요. 역시 4인승 차량이라 굉장히 넓은 뒷좌석을 보여주고 있고요. 굉장히 깔끔한 크림 베이지의 뒷좌석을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이고요. 뒤쪽 좌석의 가죽 상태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뒤쪽 좌석의 가죽인데 정말 깨끗하죠. 주름도 하나 보이지 않고 있는, 앉기도 미안한 깨끗한 상태의 뒤쪽 가죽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이고요. 이 차량 뒤쪽 좌석에 전동 시트죠. 앞뒤로 조절을 하실 수 있고 등받이, 요추까지 조절을 하실 수 있는 전동 스위치 버튼이 자리하고 있고요. 그리고 공조 스위치 버튼이 자리하고 있는데 뒷좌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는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이고요. 그 앞쪽으로 보시면 이제 온도를 조절하실 수 있는 그런 공조 스위치 버튼도 자리하고 있고, 오디오를 간략하게 조절하실 수 있는 버튼이 자리하고 있는 모습이고, 가죽 역시 고급스럽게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는 제네시스 G90 5.0 프레스티지 차량입니다. 이제 실내 들어가서 이 차량 실내 컨디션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 G90 차량 뒤쪽 좌석 실내 들어왔습니다. 굉장히 고급스러운 리어 후드가 보이고 있고요. 이 ambient mood lamp하고 리어 후드하고 크림 베이지 정말 고급스럽네요. 그리고 조수석 또한 메모리 시트가 자리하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게 4인승 시트이기 때문에 정말 넓고 편안한 뒷좌석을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90 5.0 프레스티지 차량인데요. 윈도우 스위치가 이렇게 두 개가 있죠. 이게 윈도우 스위치 역할도 하지만 뒷좌석 플라이백 커튼도 이 버튼으로 오르고 내리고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두 개죠. 이 조수석 또한 커튼을 올리고 내릴 수 있고요. 윈도우 또한 내리고 올릴 수 있는 버튼이 이렇게 양쪽으로 자리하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제네시스 5.0 프레스티지 차량에는 뒷좌석에 이렇게 3존 에어 벤트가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죠. 에어컨이나 히터가 나오는 3존 에어 벤트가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 5.0 프레스티지 차량입니다. 제네시스 5.0 프레스티지 차량의 armrest 부분이에요. 열선 통풍 시트는 운전 조수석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죠. 그리고 앞좌석에 온도를 조절하실 수 있는 버튼이 자리하고 있고요. 오디오를 조절하실 수 있는 버튼이 자리하고 있는 모습이고, 실내 들어와서 같이 살펴봐도 정말 깔끔하네요. 정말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실내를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5.0 프레스티지 차량입니다. 그리고 4인승 차량이라 역시 굉장히 편해요. 비행기 1등석에 앉아 있는 것 같은 굉장히 편안한 뒷좌석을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5.0 프레스티지 차량입니다. 이제 실내는 다 살펴봤고요. 나가서 이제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사고 유무, 가격, 구매 포인트 말씀드리면서 간략하게 마무리 영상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 G90 5.0 프레스티지 차량 외관, 실내 다 살펴봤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사고 유무, 가격, 구매 포인트 말씀드리면서 간략하게 마무리 영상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할게요. 뒤에 보이시는 제네시스 G90 차량은 무사고 차량이에요. 문 두 개가 단순 교환이 있긴 하지만 무사고 차량이고요. 2020년 1월에 등록했습니다. 그리고 주행거리가 이제 약 23,000km밖에 주행하지 않았어요. 제네시스 G90 차량은요, 5년에 12만 킬로까지 엔진 미션 포함해서 소모품을 제외한 모든 부품에 대해서 신차 보증을 해줍니다. 이 차량은 넉넉한 신차 보증 기간 또한 보유하고 있고요. 주행거리 2만 킬로에 걸맞는 정말 깔끔한 외관, 깔끔한 실내를 보여주고 있죠. 안에 실내 보시면 크림 베이지에 굉장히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실내와 그리고 실내 클리닝과 저희가 유리막 코팅까지 완료해 놨기 때문에 깔끔한 외관, 깔끔한 실내를 보유한 제네시스 G90 5.0 프레스티지 차량입니다. 옵션은 뭐 설명드릴 게 없이 완전 풀옵션 차량이에요. 썬루프가 빠진 풀옵션 차량이고 뒷좌석에 VIP 시트까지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편안한 뒷좌석, 거의 비행기 항공기 1등석에 착석한 것 같은 그런 뒷좌석을 보유한 제네시스 G90 차량이고요. 외관 색상은 검정색 바디를 가지고 있는 제네시스 G90 5.0 프레스티지 차량입니다. 이제 경원모터스 김현우 대표가 판매하는 금액도 말씀드려야겠죠. 뒤에 보이시는 제네시스 G90 5.0 프레스티지 차량 경원모터스 김현우 대표가 판매하는 금액은요, 6,090만 원에 판매하고 있어요. 신차가 약 1억 2,400 정도 하는 차량이에요. 거기에 50% 가격도 되지 않는, 신차가 대비해서 6천만 원 이상 감가가 되어 있는, 가성비적으로나 그리고 차량 상태, 주행거리 뭐 하나 빠지지 않는 제네시스 G90 5.0 프레스티지 차량을 경원모터스 김현우 대표가 신차가 대비 50% 가격도 되지 않는 6,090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시거나 또 구매 계획 있으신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전화 주세요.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 눌러주시면 경원모터스가 보유한 차량들, 그리고 촬영해서 업로드한 차량들 두루두루 보실 수 있으시니까 구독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촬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경원모터스 대표 김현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